구원의 확신 1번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가? 신명기 28장 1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지금부터 선포되어지는 성경 말씀에 아멘하여 모든 축복을 받는 멋진 주인공 되세요. 예배 성공하여 하나님 말씀을 겸손하고 조심하는 마음으로 정중하게 삼가 듣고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면 우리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해 주셔요. 신명기 28장 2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고 쫓으면 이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셔요. 신명기 28장 3절 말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예배 성공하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가는 곳마다 복을 받아요. 신명기 28장 4절 말씀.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예배 성공하면 자녀들도 건강하게 태어나 훌륭하게 자라게 하시고 농작물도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소나 양과 같은 가축들도 번성하는 축복을 받게 해주셔요. 신명기 28장 5절 말씀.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먹고 싶은 것이 집에 가득 있으면 정말 좋겠지요. 좋아하는 음식을 마음껏 먹어도 날씬하면 정말 좋겠지요. 생수원의 식구들은 모두 이 복을 받아서 몸짱 얼짱 되세요. 신명기 28장 6절 말씀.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예배 성공하면 집 안으로 들어와도 복을 받고 집 밖으로 나가도 복을 받게 해주셔요. 신명기 28장 7절 말씀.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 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원수들이 일어나 나를 치려 오면 여호와께서 내 앞에서 그들을 패하게 하실 것이고 적군들이 한 길로 나를 치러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치게 하셔요. 예배 성공하면 주님께서 내 편이 되셔서 대신 싸워주셔요. 다같이 주님은 내 편, 항상 내 편, 영원한 내 편. 신명기 28장 8절 말씀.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예배 성공하면 여호와께서 복을 내리도록 명령을 하셔서 내 모든 창고에 가득 차게 복을 주셔요. 은행 통장마다 한두 액이 꽉꽉 차게 채워졌으면 좋겠지요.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게 하시고 내가 사는 땅에서 복을 받게 하셔요.
여러분은 손으로 하는 일에 어떤 복을 받고 싶으세요? 악기 연주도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좋겠지요? 요리도 잘해서 대접하면 좋겠지요? 컴퓨터 분야에서도 최고의 첨단을 달릴 수 있는 실력을 갖추면 좋겠고, 그림도 잘 그려서 섬겼으면 좋겠고, 각종 명품 디자이너가 될 수 있고, 또 메이크업에도 주님의 손길이 임해서 복을 받으면 좋겠지요. 헤어 손질도 잘하고 글씨도 잘 쓰고 바느질도 잘하고 여러 기술 분야에 또 공예 분야에 전기 분야, 음향 시스템 이런 여러 분야에서 최첨단으로 달리면 정말 좋겠지요. 신명기 28장 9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 길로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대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셔요. 어떻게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을까요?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거룩함을 받을 수 있지요. 자, 여러분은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까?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구원받고 예배 성공하면 거룩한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어요. 그 모습은 정말 너무나 아름답지요. 신명기 28장 10절 말씀.
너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세계 만민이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택하신 것을 세계 만민이 보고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셔요. 예배 성공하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 이렇게 당당하게 살 수 있어요. 신명기 28장 11절 말씀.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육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으로 많게 하시며
예배 성공하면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도 주시고 가축도 번성하게 하시고 농작물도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해 주셔요. 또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축복해 주셔요. 꿈나무들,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은 어디일까요? 천국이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가까이에서 예배 성공하며 살 수 있도록 크게 축복해 주셔요. 신명기 28장 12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보고는 귀중한 물건을 간수해 두는 창고를 말해요. 예배 성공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고들을 열어서 때를 따라 토지에 비를 내려주시고 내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셔서 수확도 풍성히 얻게 해주셔요.
얼마나 많은 수확을 얻게 하시는지 다른 민족들에게까지 꾸어줄 수 있게 해주시고 다른 민족들에게 가서 빌려오는 일은 절대 없게 해주셔요. 신명기 28장 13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예배 성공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세계적인 큰 인물로 으뜸이 되게 하시고 고속 승진해서 점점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해주셔요. 주님께서 서울교회 형제 자매들 축복해 주시는 것 보셨지요? S등급을 사관왕 받게 해주시고 가는 곳마다 1등하게 해주시고 승진시켜 주셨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놀랍게 일해 주실 거예요. 신명기 28장 14절 말씀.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정도로 가면 크게 축복해 주셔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다른 교훈을 듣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세요. 예수님 말씀 외에 다른 신을 따라가면 모든 복을 잃게 돼요. 여호수아는 마지막 고별사에서 뭐라고 선포했는지 볼까요? 여호수아 24장 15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습니까? 생수은혜 서울교회 식구들은 하나님께만 예배 성공해서 오늘 약속하신 이 모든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최고로 멋진 주인공 되세요. 이사야 48장 17절 말씀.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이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자가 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왜 가르쳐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이 도를 지켜 행하면 나에게 유익하고 행복하기 때문에 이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신명기 10장 13절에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예수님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나에게 가장 유익하고 나를 최고로 행복하게 해주셔요. 예배 성공하면 인생도 성공해요. 다 같이 예배 성공, 인생 성공, 예배 행복, 인생 행복.
이사야 48장 18절 말씀.
슬프다. 네가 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만일 들었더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예배 성공하면 평강이 강같이 흐르고 내 의가 바다 물결 같고 평강이 파도처럼 계속 밀려오게 해주셔요. 해운대 앞바다에 있는 조선호텔 창가에서 바다를 하염없이 보고 있었는데 주님께서 귀에 가까이 대시고 끊임없이 밀려오는 저 파도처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지금도 그 부드러운 음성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면 정말 행복하지요. 그 말씀 한마디에 깊은 상처가 치료되고 마음의 어두움도 물러가고 답답한 심정이 확 뚫리게 해주셔요. 이사야 48장 19절 말씀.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 알갱이 같아서 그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예배 성공하고 우선순위 바로 하면 낳고 낳는 축복을 주셔요. 복음으로 믿음의 자녀들을 많이 낳고 육신의 자녀들도 많이 낳고 직장에서 실적을 많이 낳고 사업에서 돈도 많이 낳고 성도들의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싹 낳고 서울교회와 같은 교회를 많이 낳게 해주셔요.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이 모든 말씀을 그대로 지켜 행하면 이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자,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셔야 천국 갈 수 있을까요? 내 마음에 믿음 안에 계시면 다 같이 천국 갈 수 있어요. 아멘.